어!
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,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.
야!
좌측 담장 넘어가는 김민성 동점 스리런입니다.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는 김민성의 스리런이 나옵니다.
야, 참 이게 야구네요.
이야, 여기서 동점 스리런이 나오네요.
오늘 높은 공 참 공교롭게도요.
네, 그러게요.
백한 개째 공이었나요? 백 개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게 또 실투로 이어지면서 장타가 나옵니다.
그것도 그냥 장타가 아니라 동점 스리런이 나왔어요.
석점이라는 점수가 무색해하는 올해 김민성 정말 최고의 한 해고요.
대단하네요. 예,
결정적인 순간에 이런 장타가 나온다는 점도 김민성이 굉장히 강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타자라는 게 나타나잖아요. 네.
그렇습니다. 이야, 대단하네요. 예. 이렇게 되면 두산이 이게 뭐 역전을 허용, 역전을 허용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굉장히 핀치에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.
몰리죠. 오늘 그렇다면 염경엽 감독이 변화를 준 김민성의 오 번 타순이 맞아 떨어졌고 노경은은 이제 강판이거든요.
노경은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두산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어요.
힘들어지죠.
예.
어려움이 있는 불펜인데 말이죠.
그렇습니다.
네.
자, 김민성의 동점 스리런이 나왔습니다. 잠시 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